내 첫사랑은 그렇게 왔다 가고 두 번 다시 창은 보이지 않았다. 커피숍 풍경. 투명한 유리창에서 갑자기 긴 창이 내 가슴을 뚫고 들어온다. 서늘해진 느낌에 깜짝 놀라는데 지상을 달리는 지하철이다. 안도한 후 다시 느긋하게 창밖을 내다보는데 이번에는 창이 쑥 뽑혀 나간다. 아련한 추억 환상과 함께. 내 첫사랑은 그렇게 왔다 가고 두 번 다시 창은 보이지 않았다. 커피숍 풍경. 주말에 집사람과 함께 집 앞에 있는 커피숍에 갔다. 우리 아파트 앞에는 이마트가 있고 이마트 아래쪽에는 교각위로 지하철이 지나가고 있다. 그 커피숍은 이마트 이 층 주차장 옆에 있는 이 층 단독주택을 개조한 것이다. 집사람과 이 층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다 내가 창밖을 내다보는데 갑자기 엄청난 큰 창 같은 것이 갑자기 튀어나와 내게로 돌진한다. 깜짝 놀라서 자세를 바로 하고 다시 바라보니 교각위로 지하철이 지나가고 있었다. 너무나 엄청난 착각에 그럴 수가 있냐는 듯 피식 웃으며 안도한 후 다시 커피를 마시는데 이번에는 반대쪽에서 또 커다란 창이 갑자기 나타나 나를 찌를 듯 돌진한다. 알고 보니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달리는 지하철이 들어오는 것이었다. 두 번째도 조금 놀랐다는 것이 의외지만 반대 방향에서 또다시 나타날지 전혀 생각을 못했기 때문이리라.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그 이후론 그 커피숍에 가도 지하철이 아무리 지나다녀도 아무런 느낌이 없다. 아마 첫사랑이 그런 것 아닐까?